안녕하세요. 퍼씰수학전문학원 고등부 전임 강사 이수형입니다. 네, 오늘은 어, 우리 고삼 학생들 어, 이제 여름방학, 어, 이제 마지막 여름방학이겠죠. 네, 어, 여름방학 특강, 네, 수원수투 공통 모의고사 특강 어, 간단하게 짧게 예, 안내해 드리고자 이 자리에 또 섰습니다. 어, 지난주에 유월 모의고사 있었죠. 그래서 어, 많은 학생들이 또, 어, 긴장도 하고 또 설레는 마음으로 쳤을 텐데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어, 또 이렇게 모의고사를 이렇게 풀로 쳐봤을 때 여러 생각이 들었을 겁니다. 아, 내가, 음, 아, 집에서 과제할 때는 뭐 아니면 그냥 뭐 기출문제집 같은 거 풀 때는 어려운 문제도 쓱쓱 잘 푸는 편인 것 같은데 막상 현장에서 풀어보면 또 이게 다르죠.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항상 이 현장에서의 그 실전 어, 푸는 그런 훈련도, 어, 같이 병행을 하셔야 될 텐데, 예, 그런 차원에서, 어, 수원수투 공통 모의고사 특강을 또 개설하게 되었고요. 그래서, 어, 그 특강에 대한 간단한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먼저, 어, 대상은, 예, 수원수투 개념을 어느 정도 숙지하고 있어서, 예, 바로 그냥 모의고사 문제풀이가 가능한 고삼 학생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은 모의고사 일에서 삼 등급 정도라고 써놓긴 했는데, 음, 이게 좀 약간 애매하다 싶으시면, 어, 제가 조금 구체적으로 더 말씀을 드리면, 모의고사를 뭐 최근에 육모도 쳤고 했을 텐데, 어, 내가 삼 점짜리 정도는, 어, 웬만하면 거의 잘 풀린다. 물론 뭐 가끔 까다로운 삼 점이나 어려운 삼 점 같은 경우는 덜컥덜컥 막히거나 틀릴 때도 가끔 있지만, 뭐 삼 점짜리 정도는 무난하게 잘 풀린다 정도면은 뭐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음, 물론, 어, 나는 뭐 삼 점은 물론이고 사 점도 뭐 어려운 거 두세 개 정도 빼고는 다 맞는데요. 뭐 한두 개 빼고는 다 맞는데요. 그런 학생도 괜찮습니다. 킬러 문제도 다 풀이하고 하니까. 예, 그래서 모의고사 일에서 삼 등급 정도를 대상으로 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또 요일이랑 시간이죠. 그래서 여름방학은 짧죠. 그래서, 어, 반을 제가 두 개를 개설했는데, 어, 첫 번째 A반, B반. 일단 A반, B반의 뭐 수준별 차이 이런 건 없습니다. 예, 동일한, 예, 시험지고요. 어, 시간에 따라서만 이렇게 분류를 한 거고, A반은 월요일 두 시부터 다섯 시, 그 다음에 B반은 금요일 두 시부터 다섯 시인데, 개강일은, 어, A반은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이 이제 첫 시간이고요. B반 같은 경우는 팔월 십오일이 광복절이라서, 어, 조금 더 일찍 땡겨서 칠월 십팔일 금요일, 예, 개강 예정입니다. 그래서 주 일 회 세 시간 총, 예, 네 번 수업으로 진행되는, 음, 특강입니다. 어, 교재라고 써놨지만 뭐 매 수업 때마다 시험을 치는 수업이기 때문에 매 수업마다, 예, 제가 모의고사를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수업 구성은 어떻게 되느냐, 말 그대로 이제 실전 모의고사 어, 특강이기 때문에 시간을 재고, 어, 근데 이제 학생들에 따라 지금 확통 선택, 뭐 기하는 잘 없겠지만 뭐 미적분 선택 이렇게 좀 어, 섞여 있기 때문에 어, 우리는 이제 공통만 지금 치는 시험이고, 그래서 백 분이 아니라 칠십 분, 칠십 분을 시간을 재고 어, 실제 시험처럼 각 잡고 어, 시험을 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일단 치르고, 그 다음에 이제 예, 잠깐 채점하면서 머리 좀 식히고, 그 다음에 제가 예, 주요 문항들 해설 강의를 쭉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제가 모든 문제를 다 풀어드리진 않거든요. 뭐 예를 들면 뭐 이 점짜리 풀어드릴 필요 없고, 삼 점짜리 중에서도 뭐 쉬운 것들, 뭐 일반적인 문제들은 제가 뭐 굳이 풀이를 하지 않을 겁니다. 물론 삼 점짜리 중에서 좀 의미가 있다, 이런 포인트는 좀 잡고 갔으면 좋겠다, 아 이렇게 풀면은 훨씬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다, 이런 포인트들이 있는 거는 제가 예, 당연히 제시를 하고 언급을 하겠지만, 뭐 일반적으로 사 점짜리 위주의 문제풀이를 할 거기 때문에 어, 시간이 약간 이제 어, 남는다, 아니면 또는 또, 어, 사 점짜리 문제들 말고도 좀 내가 헷갈리거나, 어, 뭐 선생님이 앞에서 해설은 안 했는데 뭐 해설지에서 봤는데 뭔가 좀, 어, 이해가 안 되거나, 아니면 뭐 내 풀이는 뭐가 좀 잘못되었나, 뭐 그런, 그런 이제 추가 질문 같은 것들, 이 질문 첨삭이 또 뒤에 이루어지는 그런 식으로 구성이 될 겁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특강을, 음, 예비 고삼, 음, 올해 겨울방학이었죠. 어, 그때도 개설을 해서, 어, 진행을 했었는데, 음, 학생들 반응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laughs> 저만의 생각은 아니겠죠. 그래서 학생들 이렇게 한 번씩 실제로 시간 재고 모의고사 치고, 예, 그 다음에 이제, 아, 내가 지금 어떤 부분이 조금, 아, 개념을 내가 안다고 생각했는데 이 부분은 내가 약간 부실하구나. 아, 이런 준킬러 이상의 사 점짜리 문제들, 어, 내가 시험장에서는 잘 접근을 못하는데 이런 식으로 스타트를 해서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고 도입을 해서 하는구나, 이런 것들. 그리고 이제 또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이 시간의 압박 속에서, 음, 시험이라는 칠십 분 안에 내가 이 문제들을 다 풀어내야 된다라는 시간의 압박 속에서 중간에 풀다가 어? 문제 번호가 이거 삼 점짜리인데 왜 안 풀리지? 뭐 이런 상황도 발생할 수 있잖아요. 이런 변수들, 시험 현장에서의 변수들을 경험을 해보고 시행착오도 해보고, 그래서 다음 시험 때는 그런 시행착오를 줄이고 없애는 그런 학습의 시험을 운영하는 그런 학습의 측면도 예, 굉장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특강을, 예, 물론 문제풀이도 문제풀이지만 시험의 운영, 시험을 운영하는 그런 경험과, 예, 그런 거기서 오는 변수와 시행착오들에 대한, 예, 학습, 그런 것들을 또 경험하고, 예, 그래서 그런 또 내가 어떤, 어, 어떤 개념이 조금 부실하게, 부실하구나, 그 부분을 내가 조금 더 복습을 해야겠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이 특강을 잘 활용하시면은, 어, 물론 긴 여름방학이 짧기 때문에 긴 수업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얻어가실 게 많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지금 이제 어, 일 학기 기말고사 앞두고 한창 또 이제 기말고사 대비 준비 중일 텐데 열심히 준비하셔서 기말고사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고요. 저는 그러면 여름방학 수원수투 공통 모의고사 특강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퍼, 바.